안녕하세요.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, 왕따엑셀 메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오늘은 이 엑셀에서 드롭다운, 옵션 단추, 이 체크박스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말로만 들었을 때는 어떻게 이런 개체들을 삽입해야 할지 어렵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 방법만 알면 개체를 삽입하는 건 정말 간단한데요. 자, 처음에 드롭다운 같은 경우는 이 월, 일, 이 부분에, 이 점검일자 부분에 1월부터 12월까지 드롭다운 형태로 넣어보고 1일부터 31일까지 드롭다운 형태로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여기 비어있는 셀에다가 먼저 쭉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1월부터 12월까지 넣어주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머지도 적당히 1월부터 31일까지 입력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월 부분에 커서를 갖다 놓고요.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선택을 하시고 이 위에 리본 메뉴 탭에서 데이터에서 데이터 도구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예요. 그리고 목록을 선택하시고 이 원본을 이렇게 범위를 선택해 주시면 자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월이 들어갔죠. 그리고 나머지 마찬가지로 이 뒤에 일부분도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서 목록을 통해서 우리가 입력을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쭉 보면 여기 31일까지 입력이 돼 있죠. 그래서 자, 이런 식으로 날짜를 선택하게끔 드롭다운으로 입력을 해주고요. 자, 이 숫자는 이 셀을 선택해서 숨기기를 처리하시면 이제 안 보이도록 그렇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관리 책임자의 성명을 입력을 하고 일정 구분에 이제 오전에 이 화장실 체크리스트인데 이게 오전인지 오후인지 옵션 단추를 입력을 해볼게요. 근데 이 옵션 단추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여기 표시가 안 되기 때문에 자, 이 파일에서 옵션 체크를 하시고 여기 리본 사용자 지정이 있거든요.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 개발 도구가 빠져 있어요. 그래서 개발 도구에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 지금 개발 도구가 삽입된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. 이 개발 도구에서 컨트롤 부분에 보시면 이 삽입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양식 컨트롤, 뭐 ActiveX 컨트롤 있는데 이 ActiveX는 나중에 매크로나 VBA를 설정할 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양식 컨트롤에 있는 여기 보시면 옵션 단추, 이런 옵션 단추를 선택을 하고 자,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. 그리고 뒤에 이 텍스트는 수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잡아서 수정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옵션 단추는 또 복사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컨트롤 C, 컨트롤 V를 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왼쪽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, 자, 오전인지 오후인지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기 때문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야지 이 단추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ESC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점검 내용에 체크박스를 한번 쭉 넣어 볼게요. 여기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양식 컨트롤 중에서 자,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이 확인란이라고 하죠. 이 체크박스인데, 자, 여기서 이렇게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위치를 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자, 여기서 복사하기 쉬운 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컨트롤 C 하고 V를 하시면 이 위치가 이렇게 변하잖아요. 그래서 자, 이 체크박스는 쭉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이렇게 셀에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셀을 이런 식으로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한 번에 이렇게 입력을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자, 마찬가지로 이 전체 셀을 이 오른쪽에 아니오 부분에도 입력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이 체크박스를 입력하실 수가 있고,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서 한눈에 이 보기 쉽게 체크박스를 입력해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간단하게 이 드롭다운 버튼과 다음 옵션 단추 그리고 이런 체크박스까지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드롭다운 박스 같은 경우는 여기 데이터 부분에서 이 데이터 유효성 검사의 목록에서 범위를 지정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, 그리고 이 일정 구분이나 이 점검 내용을 체크하는 부분은 이 파일에서 옵션 부분에 리본 사용자 지정해서 개발 도구를 체크해서 그 안에서 이제 컨트롤 부분에 양식 컨트롤을 입력해서 이런 옵션 단추와 체크박스를 입력한다는 점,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제 완성도 있는 문서가 되겠죠. 자, 여러분도 한번 제가 이 예제 파일 올려드릴 테니까 다운받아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도 저는 엑셀을 활용하시기 좋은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왕따엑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